만약에 여러분이 호텔을 지을 수 있다면 어디에 어떤 기능을 넣어서 짓고 싶으세요?
저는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이렇게 뭐 버튼 누르면 천장 없어지고 또 이렇게 어떻게 조작을 하면 옆방이랑 보이고.
응?
우와. <laughs> 와, 옆방이 보이고
옆방이랑 합방.
네, 그냥 서로 그냥 마음 맞는 방끼리 이렇게 서로 이렇게 보면서 하고.
부킹방, 부킹 호텔.
와, 부킹되는 거.
부킹 호텔.
서로 커뮤니케이션하고.
그런 식으로.
부킹
네, 그리고 약간 그런
야.
호텔.
관음증 같은 거 그런 거에도 좋을 것 같고 그런 거 여러 가지.
관음증.
그러면 그런 그 호텔을 어느 동네에다 짓고 싶으세요?
사랑하는 저희 남양주에
아, 남양주에. 야.
소주방 옆에다가 <laughs> 소주 먹고 이제
아, 남양주에 좋은 거 생기네.
오호.
부킹방 들어가고.
가끔 이렇게 구경도 좀 하고.
야. 네. 남양주에. 예. 제 1호네요. 그쵸?
그러네요.
네. 아이샤는 어디에다가 어떤 기능의 호텔을 짓고 싶으세요?
완전 비싼 호텔에 하고 싶어요.
<laughs> 비싼 방 나오는.
좋아요. 예.
<laughs>
아마 인디아? 아, 인도에서 그런 특별한 호텔이 있어요. 그 물, 그 바다 아니야? 오션? 바다, 오션.
예, 예, 예.
근데 오션 안에 있는 호텔. 그런 거 아쿠아리움처럼 여기 자면 그 물고기 그런 다 볼 수 있어요.
오? 와.
어디에 있다고요, 그게요?
인디아?
바다 안에.
인디아.
싱가포르에도 있대.
오.
싱가포르도 있다고요.
너무
물속에?
네, 와, 그거
좋겠다.
벽이 다 수족관이래요.
아름다워.
근데 무섭다 좀.
와, 수족관.
무서워. 이렇게 턱 떨어지면 물도 안에 있어.
아, 근데 만약에 남자랑 하고 있는데 물고기들 다 볼 거 아니야. 하는 거. <laughs> 상어도 보고 말미잘도 볼 거 아니야.
상어도 보고 문어도 보고. 아이샤는 그러면 물속에 집을, 그 호텔을 짓고 싶다.
네, 네.
아,
그래요. 보미 양은요?
저는 막 특별한 거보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테마 그런 모텔, 뭐 계속 모텔이래. 이게 테마방 같은 게 많잖아요.
호텔 좀 가요 좀.
네.
<laughs>
자, 어떤 모텔을 짓고 싶으세요? 보미 양은?
그러니까 완전 테마인데 진짜 막 계곡이면 계곡처럼 진짜 침대가 막 바위처럼 그런 캠핑할 수 있는.
응? 되게 배기겠다.
아유, 허리야.
아마 어우, 쉬려고 왔는데
아유, 내 척추.
그러니까 막 캠핑처럼 막 이렇게
침대가 바위야. 어우, 야, 배겨서 어떻게 자냐.
어허.
즐길 수 있게 진짜 캠핑처럼
즐기겠냐고. <laughs> 불편해가지고.
아하.
그런 거?
약간 조금 이렇게 핫한 거,
개구리 막 넣어놓고 막.
네, 좀 이색한 이색.
핫한 거 좋아하네.
뱀에 개구리 넣어놓고.
헌팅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거네.
아, 거친 거, 좀 거친 거 막.
그렇죠? 보미양 같은 경우에는.
거친 거.
거친 거. 야, 근데 암만 거칠어도 바위까지 나올 줄 몰랐어요.
야생이네, 야생.
바위. 바위면 등 까지거든요.
바위 침대.
네. 남자 무릎도 까지고요.
아유, 상상도 못 하겠네, 진짜.
어허.